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운입니다. 남을 돕는다 착각하는 객기. 목마른 자가 샘을 판다? 많이 들어봤죠? 상대가 움직여서 내게 왔다면 분명 목적이 있어서 온 겁니다. 설령 모르고 왔더라도 뭔가 필요해서 온 거죠. 찾아왔을 땐 잘 지켜보고 무엇을 참여하고 도와줘야 되는지를 유심히 들어보고 분별을 잘 해야 합니다. 도와줄 때는 반드시 나의 힘과 경제력의 30% 이상 넘지 마라. 그 이상을 요구할 땐 정중히 거절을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어려움은 나의 몫으로 고스란히 내가 감당해야 할 일이 생깁니다. 뜻있고 값어치 있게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자만심에 기분에 이끌려 도움을 주었다는 모자란 생각이 뒤통수를 되게 얻어맞는 일은 없어야죠. 데일리 운님스타일 공유합니다.